자, 봐봐. 쫄지마, 쫄지마. 이거 보면 한근 오메가라 했으니까 또 뭐가 되는 거야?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고, 아, 여기 있는 마이너스, 마이너스 친구다. 맞지? 마이너스 친구. 그럼 자연스럽게 나와야지. 아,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누구의 근이냐면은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근이 된다라는 거지. 맞지? 그러니까 그냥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. 다음 오메가 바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은 0이다. 맞지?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한 건, 아, 근거계수 관계부터 쓰자. 두 개 더한 거는 1이다. 두 개 곱한 거는 1이다. 맞지? 그 다음에 세제곱 한 거는 마이너스 1 되실 거고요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바 세제곱 마이너스 1이실 거고, 하나 더블 클릭하면 다른 근에다가 뭐 붙는다? 마이너스 붙고요. 하나 더블 클릭하시면은 다른 근에 마이너스 붙는다. 오케이. 이거 좀 파악하시고 갈게요. 되니 여기까지? 그래서 이거 먼저 먹고 가시면요. 너 판단 가능하네. 개꿀. 오케이. 그래서 기역 맞고, 아이고, 기역 맞고요. 다음 니은 보시면은 얘들아 생각해봐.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며. 맞지? 그러면은 오메가 세제곱이란 친구는 봐봐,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오메가 6제곱은 1이지. 근데 5제곱이 첫 번째 있네? 오메가 하나씩 나눠줘봐. 오메가 분의 1이네. 맞지? 아, 너는 오메가 분의 1이야. 결국엔 얘는 오메가 분의 1. 좀 이렇게 바꿔 쓸게요. 이 친구는 오메가 분의 1. 맞지? 야, 오메가 분의 1하고 오메가 분의 1 있어. 그럼 지금 문제에서 뭔 소리냐면은, 야, 오메가 세제곱이면 뭐임? 마이너스 1이라며. 그럼 얘 플러스 1 되겠지. 그래서 플러스 1에다가 이제 여기 플러스 1에다가 맞지? 오메가 분의 1 오메가 분의 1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오메가 분의 2에다가 플러스 1인 거니까 얘가 0이냐 물어보잖아. 야, 그럼 1 넘겨서 보면 오메가가 마이너스 2여야 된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. 허근이잖아, 허근. 맞지? 허근이니까 말이 안 돼. 그래서 니은 짤. 그 다음 디귿은요. 디귿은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양쪽에다 10제곱 해주면은, 아, 오메가 30승은 뭐가 된다? 1 되신다. 맞죠? 그래서 너 1 되실 거야. 1 맞지? 그 다음 오메가 20승은 뭐가 돼? 라고 물어보면은, 야, 오메가 6승이 아까 1이었다며? 왜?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. 오메가 6승 1이니까 너 어떻게 해주면 돼? 지금 오메가 6승으로 이렇게 let's go 해주시면은 20을 6으로 나눠봐. 그럼 6, 3, 18 되고 나머지 2잖아. 1, 2 남는 거야. 얘 오메가 제곱 되시겠죠? 아, 그럼 너는 오메가 제곱이구나. 맞지? 그다음 오메가 10승은 생각해봐. 오메가 세제곱을 세제곱 한 다음에 오메가 곱한 거지. 너 마이너스 1이잖아. 마이너스 1 세제곱 한 다음 오메가 곱했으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나오시겠죠? 너 마이너스 오메가로 대체해봐. 이거 0이냐 물어보는 거지? 어, 맞네. 왜? 여기 1번 첫 번째 요 얘기잖아. 그래서 아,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 이란 친구는 0 나오시겠다. 맞지? 그래서 너는 맞는 말. 디귿은 맞는 말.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만 맞으니까 3번 찍고 딱 넘어가시면 되겠다. 맞죠? 오케이. 아, 목소리가 안 나온다. 뿅.